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우리 어제 어, 말씀을 받아 먹으라. 그렇죠? 왜 말씀을 먹어야 됩니까? 음, 반드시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것이 심판이 있다. 심판이 있는데 예, 동전의 양면, 양면 같다. 그래서 심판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정말 어, 놀라운 심판이 되겠지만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은혜다. 그렇죠? 할렐루야. 예, 심판의 날이 구원의 은혜를 확증하는 날이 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받아 먹어라. 말씀을 먹고 말씀을, 말씀으로 살아내야 된다. 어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요한계시록 십 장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십일 장에는 어, 이제 증인으로 살래요. 증인으로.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coughs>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자, 사도 요한은 갈대 하나를 받네요. 그 갈대로 세 가지를 측량하라고 지시를 받습니다. 측량해야 될 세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는 중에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진실로 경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측량하신다는 거예요. 측량하신다. 여러분, 세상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은 오늘 이 예배, 성전 안에서 예배하는 우리를 보고 계시고 측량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요한에게 증인에 대해서 보여주기 전에 하늘에 있는 성전, 그렇죠? 하나님께서 성전을 먼저 지금 보여주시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시면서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를 지금 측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세상에서 아무리 교회가 뭐 위기에 처한다 하더라도 그 원형, 원형, 구원의 실체, 교회를 절대로 무너지지 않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교회 안에 있는 예배, 성전을 측량한다는 것은요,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헤아린다는 거예요. 구원하기 위해서 숫자를 세고 헤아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노아가 방주로 들어갔듯이 여러분 교회가 돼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영원히 심판 안에서 우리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그런 심판 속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길은 교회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이 절입니다. 같이 시작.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는 거예요.
예, 성전 바깥 마당은 참 교회에 속하지 못한 형식적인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이사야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예, 내 마당만 밟은 성도들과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성전 마당만 밟는 자들은 그저 모양만 갖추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겠죠. 네, 예, 그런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왜요? 짓밟힘을 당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 그저 드나들지 마시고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교회 마당만 밟지 마시고 진짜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예수를 믿지 마시고 성경이 말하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받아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성경이 말하는 그 예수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뜨끔하죠. 내가 그런 형식적인 교인이 아닌가 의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 신자인지 참 성도인지 그저 이름만 있는, 어, 교인인지 한 번쯤은 냉철하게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것인지 혹은 내가 성전 바깥들에 있는 것인지 정말 나를 냉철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성전 바깥 마당을 이방인에게, 이방인에게 주었다는 거 하는데 이 뜻은 참된 신자가 아니라, 어, 그런 대적하는 자들을 내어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심판의 날 우리가 참 성도가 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우리 그 마당 뜰만 밟는 그 성도들을 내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적들에게 밟힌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냐? 진짜 성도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돼요. 여러분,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건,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영접해야 돼요. 진짜 영접해야 돼요. 예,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 믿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는 후반부에 이방인이 마흔두 달 동안 거룩한 성을 짓밟을 것이요. 마흔두 달 동안 짓밟는데요. 예. 교회에 박해가 있는데 그 두 달 동안에, 마흔두 달 동안의 박해로 인해서 교회가 짓밟히는데 성경은 이것을 통해서 참교회와 거짓교회로 나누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참교회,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교회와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교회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가 나눠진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포항제철에, 포항제철에 이백 톤이 넘는 대형 망치가 있다라고 제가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죠. 무거운 망치, 그 대형 망치로 쇠를 내리치는 거예요. 물었어요. 왜 이렇게 큰 망치로 쇠를 내려치냐? 이유는 간단하대요. 큰 망치일수록, 큰 고난일수록 어, 내리칠 때 그 쇠가 단단해진다라는 거예요. 강도가 센 쇠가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교회는요, 진짜 성도는 큰 어려움이 올 때 정금과 같이 단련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심판이 올 때, 마지막 심판이 올 때, 이렇게 마흔두 달 동안 심판이 올 때, 큰 망치로 때려질 때, 그때 진짜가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우리 메시지교회 모든 성도들이 정말 주님만 붙잡는 진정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여러분들을 살릴 거고요. 여러분들의 심판의 날에 건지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니라. 나의, 나의 두 증인, 즉 예수님의 두 증인이 오늘 본문의 중심 단어인데, 이 두 증인이 뭐냐면 사 절에 보니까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그리고 십 절에서는 두 선지자로 이렇게 불려지더라고요. 어, 여기 보니까 이 둘이라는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낼 때 혼자 보내지 않고 둘을 보냈죠. 이유는 뭐냐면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혼자는 증인이 될 수 없어요. 혼자 아무리 말해도 그건 네 생각이야 이렇게 말하는데, 지금 둘을 세웠다는 것은, 두 기둥을 세웠다는 것은 뭐냐면 증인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우리 예수 믿는 우리가 증인의 공동체가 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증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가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 믿는다는 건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증인은 어떤 사람이냐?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증인에게 권세를 주니니, 그렇죠? 우리에게 권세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게 어떤 권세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이거 권능이에요. 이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 권세가 있어야 돼요. 자, 이 권세로 무엇을 하느냐? 오 절 육 절입니다. 같이 시작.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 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육 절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교회, 이 증인이 교회와 성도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회와 성도가 증인이 전파하는 회개와 구원의 복음을 거절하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받지 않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교회가, 우리 증인이 어떻게 해요? 축복권과 사죄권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왜 교회에 오면은 죄 이야기를 합니까? 오늘도 이 새벽에 와서 왜 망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왜 천국 이야기를 듣습니까?
교회에 와서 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교회의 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프면 병원 가시잖아요. 그렇죠? 병원에 왜 가십니까? 거기에 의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거기에 치료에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맞죠? 그죠? 할렐루야. 예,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와서 왜 제 문제를 이야기하고 오늘 우리가 심판의 이 무서운 얘기를 들어야 되고 왜 천국에 대한 소망을 여기서 들어야 됩니까? 여기에 해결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축복권이 있고 여기 저주권이 있다는 거 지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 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교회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가 돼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 기간이 계속 기대, 지속되는 게 아니라 교회가 끝날 때가 온대요. 칠 절 이하를 보니까 교회 시대가 끝나는 때가 온대요. 한번 읽어볼게요. 칠 절 같이 시작. 그들이 그 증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이 증인을 어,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짐승들이 일어나서 전쟁으로 말미암아서 증인들을 죽인대요. 순교시킨대요. 예, 여러분, 증인들, 교회를 죽인대요. 여러분, 뭐 생각나지 않으세요? 예, 예수님이 죽으셨던 것처럼 그렇게 죽인대요. 순교를 이야기하고 있죠. 자, 구 절 같이 한번 구 절 같이 시작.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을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죽었어요. 교회의 증인이 죽었어요. 교회가 무너졌어요. 근데 뭐라고요? 삼, 사흘 반 동안, 삼 일 반 동안 어떻게 해요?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고 조롱한대요. 자, 지금 누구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신, 우리 교회가 지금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 일 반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이 원수들로 구경하더라. 뭐라고 그래요? 삼 일 반 후에, 십일 절 보니까 삼 일 반 후에 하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니 무엇을 이야기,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맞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요 삼 일 반 동안 죽고요 다시 예수님처럼 부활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 말이 아니라 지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경험해야 돼요. 먼저 뭐를 경험해야 되냐면 십자가에서 죽는 걸 경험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참 성도는 예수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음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부활은 좋은 것이죠. 예, 누구나 부활을 꿈꿉니다. 그런데 부활이 있기 전에 삼 일 반 동안 죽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 삼 일 반, 반이라는 것은 삼 일이라는 숫자는 죽음의 완전수예요. 삼 일, 의학적으로 완전히 죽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완전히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죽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죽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죽어야 돼요. 우리의 모습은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의 흔적만 남아야 돼요. 죽어야 돼요.
죽어야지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 죽지 않고 조금만 죽으면 안 돼요. 예. 그건 죽은 게 아니에요. 부활이 없는 거예요. 십자가를 거치고 나야 부활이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그 가짜 부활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 아직 죽었는데 무슨 부활이야. 그거는 잠시 실, 어, 기절했다 깨어나는 것이죠. 부활은 죽었다가 살아나는 게 부활이죠. 맞죠? 할렐루야. 그런데 예? 기절했다가 이틀 만에 깨어나 봐요. 그건 부활이 아니에요. 그건 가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됩니까? 십자가 붙잡고 해야 돼요. 십자가 붙잡고 내가 죽어야 됩니다. 죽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야 부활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메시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죽어야 돼요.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예. 십삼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에 하나님께 돌리더라. 그 땅에, 그때 땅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내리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큰 지진이 일어나서 세상의 십분의 일이 파괴된대요. 그리고 칠천 명이, 이게, 어, 상징적이거든요. 칠천. 칠이라는 것과 천, 이게 완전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 심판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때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예, 때는 늦었다. 그래서 구원의 문이 닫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예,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복음으로 사는 것이 미-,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다 죽어요. 우리. 예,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죽는다고 그래서. 예, 어떤 분이, 예, 아침부터 죽는다고 하니까 목사님 두렵습니다. 예, 그렇게 문자가 예전에 왔더라고요. 예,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로 죽고 다시 사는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복음으로 사셔야 돼요. 오늘도 복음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내 감정, 내 느낌, 내, 내 육적인 걸 붙잡지 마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세요. 이게 성도예요. 예, 그게 거룩한 삶이고 그것이 영원한 삶, 삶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진짜 내가 정말 성전 안에 있는 성도인지 성전, 성전 바깥에 있는 성도인지 오늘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주님 붙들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뜨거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심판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심판의 날 성전 안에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십자가에 죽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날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넉넉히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요한계시를 통해서 정말 왕 중의 왕 심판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합니다. 주님 두려워하시고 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온전히 붙잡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고 말씀 붙드시고 가지고 나온 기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